백오 번 문제 보십니다. 자, 두 종류의 원소가 있습니다. X랑 Y. 그 중에 X가 동위원소가 두 종류가 있고요. Y는 동위원소가 없습니다. X의 평균 원자량이 육십삼 점 육입니다. 그러면 질, 원자량이 작은 놈은 육십삼보다는 커야 되겠지. 그죠? 육십삼보다는, 아, 원자량이 작은 놈은 육십삼보다는 작고 큰 놈은 육십삼 점 육보다는 커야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원자량은 small m이 Y값보다 커요. 그럼 이 그래프에서 보여주는 거는 육십삼, 육십사, 육십오 원자량을 줬는데 가하고 나를 보시면 가하고 나의 중성자 수가 똑같아요. 그럼 육십삼 빼기 A랑 육십사 빼기 A를 빼버리면 나가 중, 양성자가 하나 더 많지? 그죠? 그러면 가하고 나는 절대 동위원소가 아니란 얘기입니다. 그러면 따라서 X는 평균 원자량이 육십삼 점 육이니까 하나는 육십삼 점 육보다 작아야 되니까 육십사. 나머지 하나는 육십오가 돼야 돼. 육십사가 돼버리면 양성자 수가 달라지니까. Y는 원자량이 육십사짜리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끝났습니다. 자, 육십삼과 육십오에서 평균값이 육십삼 점 육이라고 했으니까요. 여기는 자연수 두 칸이고요. 여기 평균값이 육십삼 점 육이야. 그러면 왼쪽 영 점 육이고 오른쪽 일 점 사가 되니까 삼 대 칠의 비네요. 그러면 얘는 십분의 칠의 존재비고요. 얘는 십분의 삼의 존재비고요. 얘가 질량수가 작은 small n 값이고요. 얘가 질량수가 큰 small m 값입니다. 그럼 답 다 나왔습니다. 자, 존재 비율은 삼 대 칠 받고요. small n과 small n. 양성자 수는 당연히 y가 하나 더 많고요. 동위원소는 가와 다 관계가 되겠네요. 정답은 삼 번 기역 니은.